두려웠어.
결이 진짜 구경만 하고 또 걸어놓네. 우리 결이 최고. 우와.
아빠, 왜 두려웠어?
로이 하나밖에 없었어요, 원래.
하나밖에 없어.
로이 하나밖에 없었어요.
하나밖에 하나 있어.
응, 하나밖에 없죠, 그쵸?
응.
우와, 우리 결이 진짜 최고다. 결이 어떻게 <gasps> 구경만 하고 딱 진짜 거기다 걸어놓네요? 우와, 결이 사달라고 떼도 안 쓰고.
이거 폴 구경하자.
폴리 구경해요.
진짜 엠버 많다.
엠버 많죠?
네.
와, 엠버 많다. 와, 폴리도 구경하고 또 걸어놓고. 결이 최고.
우리 엠버 구경하고.
<laughs> 엠버도 구경하고요.
응.
<clears throat> 맨 오른쪽. <laughs>
이제 놔두고.
그래, 거기다 걸어놔요.
됐다.
우와, 결이 최고.
아빠, 우리 이거 보자.
그것도 봐요.
이거 구경하자. 구경 되자.
<laughs>
이거 난이 색깔 구경하자.
난이 색깔 구경해요.
됐다. 아빠, 됐어요.
잘했어요. 또 거기다가 걸어놓고요. 와, 결이 최고.
이거 구경해볼까?
그것도 구경해요.
구경 됐다. 구경 다 했다.
잘했어요, 결이.